할렐루야, 이상술 목사입니다. 우리 온라인 수련회 어땠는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이야기해보고 싶어요. 손 내려!
아, 네. 네.
아, 네, 이번 온라인 수련회 이 코로나 시국에 비대면 사람들끼리 많이 만나지 못하는 이 시국에 같은 예배, 같은 주제, 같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주님께 예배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시간이었고, 앞으로도 이렇게 온라인 상에서라도 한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정말 오랜만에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정말 행복했고 이번 수련회 무조건 할 수 있다고 선포를 했는데 우리 갈 거니까 하나님이 하게 해주신 거에 너무 감사하고 비대면이었지만 그 나름대로의 은혜가 모든 친구들에게 찾아갔을 줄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네, 네. 네.
저희가 이번에 받은 은혜 가지고 여러분들도 더 행복하게 또 더 주님 많이 찾으면서 우리 살아가는 푸뉴마가 됐으면 좋겠어요.
하나, 둘, 셋, 푸뉴마 화이팅! 이번 온라인 수련회를 보면서 참 영상미에 조금 많이 감탄했던 것 같아요. 홍보 영상이 너무 잘 만들어졌고 좋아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텐션이 많이 끌어올랐던 것 같고요. 특히 그 황선홍 목사님 성령대망회 때 주셨던 그 말씀처럼 느헤미야의 말씀을 보고 내가 주님이 주신 소명과 그 부르심에 내가 합당하게 몸부림쳐 반응하면서 내가 신앙생활을 더 열심히 살아가야 되겠구나. 세상 속에서도 빛이 되어지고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지는 그런 믿음의 자녀가 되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했던 그런 감사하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온라인 수련회를 통해 뜻깊은 시간을 보냈고 또 교구원들과 줌으로나마 이렇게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인 시간이었습니다. 동성애 강의와 또 기도하는 방법에 이어서 그것을 적용해서 성령 대망회까지 정말 은혜 많이 받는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온라인으로 수련회를 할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좋았습니다. 봉성의 강의도 저희가 정말 경각심을 다시 한번 가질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번 프뉴마 온라인 수련회를 통해서 어, 많은 차준희 교수님 강의와 또 동성애 특강 등 이제 뭐 도움이 되고 또 은혜가 되는 시간이었고요. 또 대면해서 수련회 할 날을 기대하면서 또 기도하겠습니다.
저는 봉성의 특강을 들으면서 너무 충격을 받았는데요. 뭐 알아야 될 것들, 또 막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또 작게나마 저희가 승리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
온라인 수련회였지만 저희가 줌을 통해 교구 지체들과 얼굴을 함께 보니 더욱 은혜로웠습니다. 이 수련회를 통해 정말 하나님과 얼굴을 대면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선 온라인으로라도 짐이랑 같이 이렇게 유튜브 틀어서 같이 수련회도 하고 찬양도 하고 성령 대망회도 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와! <laughs>